맞아, 맞아.
아, 진짜 미치겠네.
키.
어, 음,
<laughs>
아,
いらっしゃいませ。
코니 です.
니코 です.
오늘이 4강.
4강.
미리 공부해 왔나요?
はい.
勉強しましたか?
はい.
우리 안 보는 기간 동안 숫자 외우는 거 매일 저한테 녹음해서 보내주셨잖아요.
그렇죠. 너무 어려웠어요.
어머, 뭐가 어려웠어?
800?
이제 잘하는데?
아, 진짜요?
응.
<laughs> 응, 핫바쿠 잘 안 됐어요.
그때 핫바쿠 그랬잖아. 우리 복습 좀 해볼까?
네.
1300.
아, <laughs>
<laughs>
1300. 1300.
1000.
1300 아니잖아요. <laughs> 1300.
1000. 860.
860.
지난번에 내가 문법을 살짝 설명을 해주고 갔잖아? 그리고 네가 블로그를 보고 공부를 했잖아?
네.
응. 오늘 그 중에서 두 개만 할게. ます, ました.
음,
ます는 뜻이 뭐지?
합니다.
ました.
했습니다.
맞아. 근데 한 가지 더 설명을 얘기하자면 그 글에도 적혀져 있는데 일본에는 미래형이 없어요. 뭐뭐 할 겁니다.
음,
또 ます를 쓰면 돼.
아,
뭐야. 그러면 오늘 단어랑 조사 먼저 보고 갈게요.
네.
적어볼까요? と, 조사 と, 와, 뭐뭐, 과, 그리고 뭐뭐랑 이랑 할 때 쓸 수 있어.
도, 뭐뭐와, 뭐뭐과, 아, 음, 음.
나랑 너랑, 나와 너와 할 때. 그다음에 休みます.
야스미마스.
지난 시간에 休み는 쉬는 날이었잖아. 그건 명사였고 休みます 하면은 쉽니다.
음, 네.
します,します합니다.
시마스. 합니다.
이건 쓰임이 정말 정말 많을 거야.
네, 별표할게요.
<laughs> 그 다음에 予約, 요야크, 요, 야, 야, 크, 예약.
요야쿠? 요, 야, 크? 이건 뭐죠?
장음처럼 요야크 하면 겨우, 이제야 이런 뜻이 되니까 주의해야 돼.
요야쿠?
요야크.
요야쿠 이런 거요?
아니, 요야크 이제 겨우 집에 들어왔다 그럴 때.
<laughs> 음. 아, 요야쿠.
요야크. 그 다음에 소지.
음. 소지, 이건 알아요.
이거 네가 방금 한 거.
이거 이게 할머니 이제 세대들 많이 들어보잖아요. 소지해라.
아, 진짜?
경상도니까 이제 할머니들께서 소지 이런 말씀 좀 많이 하셨거든요.
난 못 들었어.
청소 이런 거잖아요. 아니에요?
맞아요.
그죠.
소지. 근데 소지가 아니라 소지.
소지.
장음이 있어요.
아.
소, 우. 입모양이 비슷할 때 어떻게 발음해라?
소지.
맞아, 소지. 그 다음에 買い物.
카이 모노.
買い物. 이거는 쇼핑이야.
아.
쇼핑, 쇼핑라고도 말을 하는데 買い物라고 훨씬 더 말을 많이 하고 이게 쇼핑이기도 한데 그럴 때도 쓰여.
네.
뭐 장 본다?
아, 買い物でしょ?
<laughs> 買い物でしょ?
이렇게 하면 그러면 뭐죠?
쇼핑이지?
아, 그런 거예요?
응.
아, 나는 쇼핑하러 가자 이렇게 말하고 싶었는데. 아, 좀 더 공부해야겠네.
아,
<laughs>
ページ. 이거는 가타카나로 쓸 거야. ページ.
폐지.
응, 장,
폐지 우리 생각한 그 폐지 아니죠?
ページ.
아, 페이지.
宿題.
<laughs> 슈쿠다이?
숙제. 宿題. 그다음에 ホテル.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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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는 알아요.
아시죠?
ホテル.
ホテル.今日.
쿄.
맞아. 교우가 아니라 쿄랑 우랑 입모양이 비슷하니까 쿄.
쿄. 아.
그 다음에 昨日.
키노.
昨日.
이것도 장음으로 이렇게 처리하는 거예요?
그렇지. 노, 우, 昨日.
키노, 키노,
그 다음에 明日.
아시다.
明日, 내일.
얘는 왜 얘 혼자만 뒤에 타가 붙죠?
그거는 그냥 외워요. <laughs> 자, 그러면 내가 여기서 동사를 두 개를 알려줬지.
알겠습니다. 네.
뭐랑 뭘 알려줬어?
休みます랑 します.
맞아. 둘 다 ます로 끝나잖아.
네.
뭐뭐 합니다. 근데 그 ます를 ました로 바꿔주면은 했습니다.
아, 그냥 바로 ました 이렇게 붙이면 되나요?
응, 그냥 ます 빼고 ました 붙여주면 돼. 어렵게 생각할 필요 없어.
네.
우리 바로 예문 만들어 볼게요.
네. 네.
예전에 나왔던 단어들까지 같이 해서 해볼게. 오늘의 숙제는 여기부터 여기까지입니다.
今日の宿題, 宿題인가요?
宿題
아, 今日の宿題は
여기부터
ここからここまで아, です.
여기까지 입니다. 맞아, 맞아. 오늘의 숙제는 이것이 아닙니다. 오늘의
今日の宿題は 이것이 ここが
이것.
ここの
이거.
この
그거는 이. 이것. <laughs>
これじゃありません.
맞아. 다시 해볼게. 오늘의 숙제는 이것이 아닙니다.
今日の宿題はこれじゃありません。
맞아. 그 다음에 오늘도 숙제했습니다.
도? 아, 배웠죠? <laughs> 今日も宿題します。
했습니다.
しました。
今日も宿題します 하면 어떤 뜻이지?
今日も 오늘도 숙제합니다.
맞아요. 숙제합니다. 혹은 숙제할 겁니다.
할 겁니다.
그 다음에 오늘부터 내일까지 쉽니다.
오늘부터 今日から明日まで休みます。
맞아. 월요일도 쉴 겁니다.
月曜日も休みます。
맞아. 수요일도 쉬었습니다.
水曜日も休みます。
쉬었습니다.
<laughs> 休みました。
맞아. 선생님과 나는 공부했습니다.
先生と私
나는
は勉強しました。
다시 한번 해볼게. 선생님과 나는 공부했습니다.
先生, 자꾸 先生를 先生라고 해야 되는지 先生라고 해야 되는지.
다시 해봐. 세, 이.
세, 이, 세.
어때요? 세.
<laughs> 先生と私は勉強しました。
다시. 맞아. 금요일은 선생님이랑 공부할 겁니다.
金曜日は先生と勉強します。
맞아. 잘하는데?
거의 지금 퍼즐 맞추기예요. 머릿속에서 지금 막 미치겠어.
그러면 당신도 어제 쇼핑 했습니까?
엄청나네요. 당신도 明日も
응. 아시다는
あなたも
쇼핑 했습니까?
あなたも明日買い物しましたか？
아시다는 내일.
내일이에요? 어제.
아나타모?
あなたも昨日買い物しましたか？
맞아. 아나타모 기노 가이모노 시마시타까? 해볼까요? 아나타모 기노 가이모노 시마시타.
あなたも昨日買い物しましたか？
어제 공부했습니까?
昨日勉強しましたか？
어제 청소했습니까?
昨日掃除しましたか？
맞아.
그러면 내일 청소할 거예요?
明日、掃除しますか?
응. 맞아.
음.
내일 공부할 거예요?
明日勉強しますか?
그러면 내일 호텔 예약할 거예요?
오! <laughs> 내일, 明日、ホテル予約、아, 予約。
요약. 호텔 예약 사이에 호텔은
호텔, ホテルの予約、ホテルの予約しますか?
맞아.
하,
어제 호텔 예약했습니까?
아, 어제. 昨日ホテルの予約しましたか?
맞아. 맞아, 맞아. 오늘도 내일도 쉴 겁니다.
<gasps> 좋아요.
응.
오늘도 내일도 今日と 아, 오늘도 今日も明日も休みます。
응. 맞아. 오늘도 내일도 쉽니까?
今日も明日も休みますか?
맞아.
음.
오늘부터 내일까지 쉽니까?
今日から明日まで休みますか?
맞아. 어제까지 쉬었습니다.
어, 아, 昨日まで休みました。
맞아.
음.
昨日まで休みました. 토요일이랑 일요일은 쉬었습니다.
<laughs> 土曜日と、
응.
아, 까먹었어. 니츠? 니치? 응. 아, 맞을 뻔했네.
뭘 맞아!
<laughs>
야, 말을 그렇게 하면 내가 때린 사람 같잖아. <laughs> 주먹 쥐었어.
다시 할게요. <laughs> 土曜日と土曜日と日曜日は休みました。
土曜日と잘했어. 수요일은 쉬었습니까?
うん。水曜日は休みましたか？
오늘은 쉬었습니까?
今日は休みましたか？
어제는 어제는 쉬었습니까?
うん。昨日は休みましたか？
내일 쉴 겁니까?
明日は休みました。あ、休みますか？
다시 내일 쉴 겁니까?
明日は休みますか？
응.
うん。
맞아. 좋아, 좋아. 여기부터 거기까지 공부할 겁니다.
ここからそこまで勉強します。
공부할 겁니다. 맞아. 여기까지 공부했습니다.
ここから、あ、ここまで勉強しました。
여기까지. 맞아. 이거 좀 어려운데 173페이지부터 <laughs>
아, 숫자.
173페이지부터
73ページから
285페이지까지. 285페이지까지
285ページまで勉強します。
공부했습니다.
勉強しました。
여기부터 저기까지도 나의 것입니다. 여기부터 저까지 다 내 거야 란 말이야. 여기부터
ここから
저기까지.
저기죠.
응, 저기.
あれまで
아래는 저거.
아시 これ、それ、あれ、ここ、そこ、あそこ。
세 글자. 아래, 코코, 소코. 여기부터
ここまで、ここからあそこまで私のです。
여기부터 저기까지 나의 것입니다. 맞아. 그러면 복습. 오늘 한 거 복습.
여태까지 복습 같이 한 거 아니었나요?
<laughs> 복습한 거를 공부하고 또 복습을 한 거지.
와우.
마지막으로 문장 몇 개만 내볼게요.
はい。
월요일도 쉴 겁니다.
月曜日とも休みます。
쉴 겁니다. 오늘은 친구랑 쇼핑할 겁니까?
今日は
오늘은? 친구랑?
友達と買い物をしますか？
어제도 쇼핑했습니까?
昨日も買い物をしましたか？
맞아. 좋은데? 너무 잘하는데? <laughs> 그다음에 오늘의 숙제는 이것입니다.
<laughs> 今日の宿題はこれです。
오늘의 숙제는 일기 쓰기입니다.
今日の
그게 아니라 오늘의 숙제는 일기 쓰기입니다. 라고 너에게 말해주는 거야. 너의 오늘의 숙제는 일기 쓰기입니다.
아,
우리가 ですじゃありません도 배웠고 ますました도 배웠지?
네, 네, 네.
단어도 많이 했잖아. 쓸 수 있는 말이 되게 많잖아. 오늘 우리가 한 문장만 해도 몇 개야.
아, 그쵸?
그래서 그 안에서 일기를 써주세요.
원래 일기는 세 줄부터 시작하는 거죠.
좋아요, 세 줄.
응,
자, 마지막 인사. 지난 시간에는 바이바이 했잖아.
응, 응.
오늘은.
今日も先生と勉強しました。
아, 너무 잘했어. 바이바이.
바이바이.